내일 제가 입을 의상은 이거예요, 여러분. 이거 입고 방송을 할 거예요.
뭐?
귀여운 꿀벌이에요, 꿀벌. 꿀벌 티. 저한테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샀어?
꿀벌. 저 이거 작년에 산 거. 꿀벌. 아니, 할로우데이 때 강시를 하려고 했는데 인터넷에서 아무리 뒤져봐도 강시 의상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어. 어. 어.
그걸 어떻게 구해야 돼요? 아시는 분 팁 좀 주세요, 여러분. 제가 꼬마 강시를 하려고 했는데 할로윈데이 때 그 강시 옷이 없네요.
옷 대여해주는데 거기가 그러더라.
타이거 언니 착각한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야? 저 이거 한 번도 안 입었어요. 방송에서 이거 입고 나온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따가 잘 때 입은 옷을 가을이랑 똑같은 거. 꿀벌 맞았긴 했어요. 이거는 핑크 티 가을이랑 똑같은 거. 내가 먼저 샀었거든. 근데 이거 가을이가 나랑 똑같다고 사더라고. 누가 보면 커플인 줄 알겠어. 우린 자매인데. 이건 또 미키 바지. 이거 얼마 전에 이거 입고 여기서 방송 찍으면서 운동을 했었는데 너무 짧아서 이거 입고 방송하면은 정지당할까봐 1년 동안 또 휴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입고 방송하면 큰일 납니다. 운동하면 절대 안 돼.
아니, 속옷이 다 보이더라, 얘.
속옷 다 보이더라고. 그래서 이거 입고 운동하면 안 돼요. 방송을 해도 되는데 이거 입고 운동 안 하려고. 운동을 하는데 방송 안 찍어야지. 강시 모자 같은 거 명동 중국 대사관 앞에서 파는 거 봤어요. 이게 모자는 팔아요, 고은이. 근데 제 말은 의상이 안 팔아요. 모자는 인터넷 가면 팔더라고. 근데 항상 보면은 그게 없어. 지금 몇 시죠?
왜?
그냥 10분밖에 안 됐구나. 시간 얼마 많이 될 줄 알았는데 별로 시간이 얼마 안 됐네요. 어머, 미소민 이리 쳐다보는 거 봐.
얘 상급해라.
아, 상! 이니야. 밥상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16분이에요? 저 시계가 느리구나. 내일은 뭐 하지? 내일은 뭐 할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네일 아트를 하고. 네일을 할까? 아니면 어디로 갈까? 볼링을 한번 더 칠까요?
어?
볼링을 한번 더 칠까?
예.
일단 봐서? 저 이따 11시에 클럽 갈 거라서. 어머! 오늘의 메뉴는 이게 뭐죠? 고기예요, 고기. 여러분. 고기 맛있겠죠? 맛있으면 말씀 좀 해보세요, 여러분. 저 카톡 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맛있게, 어?
카톡 하나요, 저랑?
딱딱딱.
맛.
그리고 자물밥, 산채나무 솥밥 and 버섯 소고기 불 270칼로리. 어머나.
칼로리 낮잖아.
아, 남는 건가?
맞는 거지.
아, 도시락이랑 장조림 아니에요.
장조림 아니고
기네스 장조림 아니고 고기야, 고기.
고기야.
고기야, 고기. 장조림 아니 이렇게 생겼어.
닭고기예요.
어머, 반찬이 왜 갑자기 늘었대? 어머, 내가 좋아하는 거다.
무말랭이.
도라지 무말랭이인가?
아, 무말랭이.
무말랭이. 어머, 여기에 죽 같은 거 먹으면 맛있는데.
어?
죽이랑 같이 해서 먹으면 맛있는데. 어머, 중국 팬이 오셨나봐. 영어님, 저 중국어 무슨 말이야?
왜요?
저 무슨 말이야? 하무?
호, 조로자잖아. 호,
하무? 몰라.
아니야, 조로자.
돼지고기 맞나?
닭고기.
닭고기래요. 한자 모르겠어요. 언니는?
나는, 아우, 지금, 콩하고 갈아 먹어가지고,
안 먹어요? 아, 배부르나 보네.
속이 더부룩하다.
그래서. 맛있나요? 묻나봐. 아니, 아직 안 먹었나? 그리고 안녕.
네가 좋아하는 나물밥이에요.
아, 롯데월드인가봐, 아직도.
누구?
그래.
또 롯데월드 갔어?
제2의 롯데월드 가서 방송하더만, 아까까지 계속.
롯데월드.
와게 오빠랑 계속 방송하던데?
아, 왁이랑 둘이 있었어?
응, 둘이 있던, 데이트하던데? 응, 잘 먹겠습니다.
잘 다녀, 잘 다녀.
응?
이거 타이거니가 보내준 양파예요.
아! 태건 잘 먹을게요, 양파. 양 맛있다.
양파 맛있지?
근데 맵다, 야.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어요. 차린 건 없지만.
이건 없지만. 형, 양파 맛있네.
어?
양파 맛있어.
치마 왜요?
왜? 치마 뭐? 어? 아니, 안에 반바지 입었어.
반바지,
<laughs> 안에 반바지 입었어, 여기 있어. 지금 밥 차려주려고. 아니, 반바지 입었어. 걱정하지 마세요.
맛있다. 아, 확실히 요리 잘하네.
맛있어요? 나 하면 잘한다니까. 봉인 풀고 하면 잘한다니까.
맞아, 안 해서 그러지. 하면 잘해요. 할 시간이 없잖아.
어?
할 시간이 없잖아.
할 시간이 없지. 나 지금.
이거 할 시간이 없지. 맨날 의사실 갔다 와서 들어오면은 아침 방송에 설거지에 청소에 그러나 좀 있다가 자. 그럼 또 일어나서 또 방송에 이런데 할 시간이 어딨어.
맞아.
일상의 초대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정부로도 끼어야 될까봐.
그러니까 우리 고언니가 또 걱정을 많이 해주시네. 그럴 줄 알고 나는 그럴 줄 알고 내가 바지를 입었어요. 그럴 줄 알고. 항상 조심해가지고 나쁠 게 없잖아.
여동생
여동생.
영꽁님 안녕하세요. 아니 지겹다. 누구세요? 엄마 남편이에요? 남자친구예요? <coughs> 옆에 누구예요? 게이예요. <coughs> 딱 봐도 게이잖아요. 자세히 봐요, 게이.
일상호 소장님 오랜만이에요.
어머, 쟤는 또 올라가 있니? 미소 내려와.
멀리서 엄마를 지켜보고 싶어? 이리 와.
어머, 내려온다요. 1456 초대. 아, 눈이 다 특이하다.
맛있어, 양파.
맛있네, 양파.
안 돼.
양파 어디서 산 거야, 타이거님? 인터넷?
괜찮아.
맛있네, 생각보다.
무한 양파래. 무한.
이 양파가 원래 하얗지 않나, 이쪽에? 근데 이렇게 연두 색깔이. 색깔이 있어.
일단은 먹방을 바꿀까?
사람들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신기한 게 먹방 이런 거 하면 사람도 엄청 많이 들어오고 그냥 먹는 데서도 봐야 좀 즐겁나 봐.
김나임님 추천 감사합니다.
빛 보면 초록색으로. 뭐 어떤 거야, 언니? 아, 이거 햇빛 보면 초록색이래.
하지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초록색이 좋은 거 아니야?
처음 봐요, 이런 거.
초록색이 좋은 거지. 핑카순이 안녕.
맛있네. 근데 끝맛이 좀 매워.
나도 초록색이잖아. 나 이 초록색인데 얘 들어오자마자 나보고 미역이라는 거야.
미역 같아, 미역 같아. 언더더시, 안저더시.
언더 다시.
그 해파리 있잖아요. 그 인어들이 사는데, 바닷가에 사는 해파리.
폭스 소울님 안녕.
근데 이쁘네. 이 날씨나 입긴 좋겠다. 여기 양꼬치집 있잖아요. 옆에 바로 밑에 나면 식당 있잖아. 내려오는데 사람 정말 많던데?
많더라고.
응. 맛있나봐. 양꼬치 옆에.
태국식당.
아, 거기 대구 식당인가?
태국식당이지.
아, 안 가봐서.
여기 바로 앞에 말하는 거 아니야?
응.
태국 음식 우리 가을이랑 같던데.
옆에 분 애인 아니고, 이거 동생. 곧 회장될 사람이에요.
애인이면 방제 애인이라고 말해놨겠죠, 내가. 지인이고, 내 동생이고, 곧 회장될 우리 동생이에요. 회장님이에요. 어머, 지호 오빠 안녕.
지오빠 안녕. 또 한마디 하겠네. 또치 이러겠네.
들어오자마자 또 치라고 했어.
나 지오빠 얼굴 아는데.
어떻게 사진 봤어?
응. 페북에 댓글 남겼던데. 또치 하고 댓글. 아, 웃겨. 또치.
또지, 또지.
아니에요. 편의점 도시락 아니에요. 다이어트 도시락.
배달.
응.
배달 도시락인데요.
다이어트 도시락 아니에요.
킴카소님 추천 감사합니다.
편의점 도시락 아니에요.
오늘 지우 오빠 실제로 본 적 있어요?
방실이 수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 소라 언니?
아니, 없어. 여자는 봤는데 나는 없어.
아, 맞네. 요즘에는 많이 본 것 같은데.
모리스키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방실이 안녕. 저 방실이가 걔야. 꼬깔콘 주인. 몰라, 동영상 꼬깔콘 몰라?
동영상 꼭 갖고 뭐야?
꼬깔콘 주세요 하면서 내가 꼬깔콘 안 준다고 싸운 거잖아. 모르나 봐, 너는.
아!
응.
앉아 계신 분 아니면 서 계신 분?
앉아 계신 분. 통통한.
통통해가지고 머리 끝장 당해가지고 그분이에요, 설마? 그 꼬까포 이렇게 먹고 있는데 어떤 언니가 와가지고 그분한테 먹고 있는데 꼬꼬를 달라고 했던 머리 끝장 안 준다고 뭐 싸웠던 거.
꼬깔콘 달라고.
성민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맞아.
연예인이네, 완전. 그 동영상 난리 났었잖아.
맞아. 그거 내가 찍은 거잖아.
조회수도. 오, 진짜로?
내가 찍어서 내 싸이월드에 있던 거 다 그 퍼진 거야.
헐. 몰랐네. 그 대박 사실을. 친한 지인이구나.
꼬깔콘 주세요. 꼬깔콘.
여기서 몇 줄이야. 반갑습니다. 방실이네요.
요즘에 어디 있는데, 방실아?
그 동영상 진짜 웃기던데. 근데 그 궁금한 게 뭐 있는데, 그거 그냥 짜고 치고 이렇게, 아, 짜고 한 거죠?
짜고 한 거야.
진짜 싸운 거 아니죠? 그러면 두 분은 사이가 좋은 편이고?
누구랑?
꼬카포 갖고 싸운 사람은.
개 대빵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다행이네.
컨셉. 울산에 있어?
칼라님이 내가 아는 그 칼라인가? 맞나?
칼라님 안녕.
나리, 칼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저번에 여전이라 백팔 같이 방송했을 때 칼라님 왔는데 내가 아는 칼라인가?
대대대대대빵 안녕.
칼라, 아, 대빵님 안녕하세요.
또치도 찍자, 월드콘으로.
개 대빵 하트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이제 월드콘 보면서 월드콘 좀 줘. 이거. 싫어. 사 먹어.
안녕하세요.
좀 달라고.
그래.
근데 월드콘으로 딱 빼다가 멈추잖아. 그럼 네가 내 대가리를 확 잡는 거야.
할 수 있어. 근데 연기 좀 잘해. 할 수 있어.
진짜?
꽃길걷자준이 골수이식님 추천 감사합니다.
대대대대대빵.
대대대대빠 맞네. 저 칼라 내가 아는 거네. 야, 너 나오면은 칼라야. 팬 가입 좀 해라.
아는 사람이라고?
응. 광주 사람. 저도 이정현 팬이거든.
실친?
실제.
그럼 머린채 잡던 마른 언니는 누구예요? 물어보시네.
그건 있어. 이 목소리 내 목소리잖아. 잘 나온다.
몰랐네요.
잘 나온다, 야, 내 목소리야.
그때는 언니 몰랐을 때잖아.
어. 이거 내가 찍은 거예요.
이번에 방실이 언니야.
<laughs>
그게 연기라고?
어, 연기야, 연기. 설정이었어.
너무 리얼한데?
이거 아직 원본도 있어, 나.
전설의 그녀님 추천 감사합니다.
무슨 센가 봐.
<laughs>
근데 마지막에 사과했나?
입생 쪼깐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사과한 게 아니고 설정이라니까, 지금. 일 아니 하면서 내 가방을 들고 나간다.
조심해가, 칼라야. 언니 거도 올려, 이렇게 더 웃겨.
아, 진짜. 아.
근데 나 저거 진짜, 진짜인 줄 알았어요. 처음 보고 나서.
내 것도 올리라고?
어머, 진짜 장난 아니게 많이 싸운다. 그 생각했었는데.
<laughs>
서울 했거든요. 아, 그냥 꼬꼬코 때문에 하나 주지. 막 그런 거 생각했었는데.
어.
그게 아니라 꼬꼬 때문에 저렇게 사이가 멀어질 수도 있구나. 그 생각했거든요. 무섭다, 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연기였다. 속았네. 속았어!
또야.
언니 거 페북에 고고.
페북에 올리라고, 내 거?
방실언니 올리래요.
아니, 알았어. 아, 내 버전도 있거든.
나랑 싸울래요? <laughs>
어. 방세 소름 꼭 보자, 진짜로, 이년아. 우리 그동안 진짜 추억도 많고, 아.
야, 설아씨 것도 있대요. 고니.
누가, 누구래?
고니 물어보시잖아. 방실 언니가 보고 싶대요.
응.
아! 방실이님이 닉네임이고 수지가 이름인가?
응.
그러면 수지 언니네?
그래, 이 세계는 방시를 좋아하지.
설마 내가 아는 그 수지?
수직항.
어머, 강수지, 제 몸 안에 강수지가 들어있는데 저 언니도 몸 안에 수지가 들어있나봐. <laughs> 응. 감사합니다.
이것도 현미래서 살도 안 쪄요. 발아요.
아, 현미네. 이거 살 안 찌겠다.
여기 비벼 먹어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칼이 나갔나?
먹고 운동하면 되지 뭐. 맞죠, 여러분들?
칼이 나갔나봐.
정확하시단다. 정확.
맞잖아요. 왜냐면 저는 몸속에 강수지 들어있는데, 그 수지 언니 같은 경우에는, 그 누구지? 미세의, 그분 무슨 수지?
미스의 수지.
무슨 수지지? 성을 모르겠어요.
그 수지라고 하잖아, 그냥.
그 수지가 들어있나봐. 이쁘겠다, 야. 와, 좋겠다. 난 강수지인데. 나이 많은 강수지인데.
쌍디 왜 이리 왔다 갔다 했었노, 쌍디야.
저 올라 그래요. 한두 번이에요. 어머. 저랑 쌍둥이네요, 그러면.
아.
강수지래. 어머, 언니, 저랑 쌍둥이에요. 어머나.
손님들은 개콘이 이수지라고 하는데. <laughs>
아하! 수지란 이름이 많아. 왜 개콘 이수도 귀엽잖아.
띵띵하잖아, 근데.
살 많이 쪘어. 그래도. 귀엽잖아. 퀸이잖아, 그래도.
아, 배수지. 미스의 수지는 배수지.
강수지, 배수지.
나는 할수빈이야. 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한수빈이라고? 아니야.
노노노, 그렇게 난데. 잠시.
한수빈은 그분이잖아.
왜? 뭐.
아모리 언니잖아.
<laughs> 걔는 하수빈.
응. 그거 요즘 안 들어도 돼? 팬가입하더만.
바빠, 걔.
가끔 카톡 오던데.
나 곧 뽀뽀 누를 듯. 뽀뽀 누를 듯. 아, 뭐, 누르면 안 돼?
어머.
<laughs> 어머머머.
잘.
맞아. 재밌지, 방실이도. 근데 방실이는 약간,
응.
약간 이 드립 같은 게 약간, 아니, 19금이야.
약하나? 어머나.
쟤는 약간 좀 업소용이지. 쟤는 업소용 드립이고.
타조 언니 같은 경우에는 말 재밌게 하잖아. 이거 되게 웃기잖아.
<laughs> 타조는 약간, 처음에도 타조도 19금 드립이었고, 업소용 드립이었는데,
봐봐. 나 한 번도 못 봤는데 이마로 닮았다 그랬잖아.
방송하고 나서부터 약간 많이 옆에서 이제 여제도 그러고 여제가 막 이야기하고 하니까 약간 필터 끼웠지.
샵그리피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말, <laughs> 다음날 나한테 문자 왔더라니까. 혹시, 네 동생, 나 이만원 닮았다고 해가지고 삐진 거 아니야? 걔는 그런 거 없다면서.
나도 그랬었어. 방송으로 설마 마음속에 알아두는 거 아니지? 아니요, 아니요. 그래.
<laughs>
근데 실제로 봤는데 닮았던데? 나도.
<laughs>
눈이. 근데 나 루다칸 닮았어.
맞아, 유독한.
이말년도 약간 이미지가 있긴 있더라고. 근데 그러니까 잘 보긴 하더라.
쭈김말려님 추천 감사합니다.
맞아, 뭐 약간 좀, 혀를 찌르는 그 약간 좀 그게 촉이 있지.
그래서 나한테 미안해서 언니가 밥 한번 사줄게 이랬을까? <laughs>
하얀구름바님 추천 감사합니다.
맞아, 유독한 일정 많아.
방송 안 하나? 아, 방송 저부터 됐다. 아까 뭐 3시 몇 분부터 방송하더라.
길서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맛있네.
맛있지? 추천 감사합니다.
4시간 동안 방송했어, 전이.
오, 열심히다.
그거 잘한다, 야.
열심히다.
주저리 주저리 말 잘하더만.
잘하더나.
옛날보다 방송 많이 늘었더라, 글이.
아,
대빵. 나전 대빵 왜 이런 줄 알았어?
진짜?
남자들만.
남자. 대대대대대대대빵. 빵야, 빵야, 빵야.
진짜 식구 아니잖아.
아니지.
아쉽네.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개, 빵야. 개새, 빵, 빵, 빵야, 빵야.
아, 웃겨, 이거 웃겠다. <laughs> 내 빵이 빵 터진다. 대빵이. 이게 뭐가 대빵이라는 거야?
어? 네가 생각한 그게 대빵이겠지. 대빵! <laughs> 네가 생각하는 약간 음란마귀처럼 그곳이 대빵만 하겠죠?
어머나, 가지만 하니? <laughs> 어머나, 그거 봤다, 갑자기.
작가님 안녕. 뭐?
포스트 하면서 유튜브 뜨길래 봤는데, 서로 하니까 봤는데, 그것도더만, 사브리나 언니랑 갑자기 음란음악이 생각하니까 그 생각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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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페에서 오던 남자애가 변태남 있다 했다고 하더만.
어.
그거 봤었는데. 한결님, 정말요.
한결님, 소라님, 대빵님, 그리기 오빠, 안녕, 그거지.
아니, 이거. 한별.
한결님, 삼둥이 중에 귀여운 민국이 이미지 있으신데?
귀여운 민국이 뭐야?
그랬잖아, 그 대한민국. 그, 대한이 민국이.
아! 한별님 안녕하세요.
만세.
나 대한민국 만세 좋아했어. 새쌍둥이.
맞아.
닉네임 이쁘네요, 한비야님.
지한테 좋은 말 하면 다 닉네임 이쁘대.
우와.
방송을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
왜요? 언니도 막 이쁘다 하면 좋아하잖아요.
<laughs> 아, 이런 사람이 안 이쁘다고 안 좋은 사람이 없었어. <laughs> 기분 안 좋아도 너 힘 나더만.
민국이. 라무야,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쌩얼이 보고 싶다. 쌩얼 다시 보기 보세요. 많아요.
그래, 다시 보고.
항상 방송하면 쌩얼로 방송해요.
꼭 저런 사람 많더라고.
이거 어그로 같아.
나 여기 방송 보면서 이거 반바지 벗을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속옷 노출될 뻔했다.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 땡땡땡땡땡땡.
아, 서서 갈 준비해요, 저는.
간다. 여러분, 저도 이제 마무리하고 갈게요. 또 지가 갈라.
잘 다녀오세요.
너무 급하게 또 간다. 몸살 났어요? 어머나 세상에. 우리 한결이도 인사만 했어요.
여러분, 유튜브는?
응. 유튜브는 구독,
그렇지. 아프리카TV는?
좋아요, 아, 추천, 아, 추천.
추천이죠. <laughs> 아, 좋아요? 아무튼 서로 한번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사랑했어요.
또 봐요.
네. 네, 수지야. 우리 빵씨라. 서울 오면 전화해. 알았어? 바이바이. 안녕하십니까. 저 왕소라 이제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여러분 새벽에 만나요.
네. 우리 타이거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